안녕하십니까. 동아일보가 일월 십오일자 단독을 붙여서 기사로 보도한 어, 제목이 이재명 의정활동계획서에 인천 계양을 출마 의지 피력, 계양 테크노밸리 판교처럼 만들 것, 그리고 부제에 당에 제출한 의정활동계획서에 계양을 지역 활동 서술의 분량 이십 퍼센트 할애, 정치권 일각의 비례대표 험지 출마론 불식 의도 해석, 이렇게 붙여가지고 단독 기사를 냈는데, 어, 제목과 부제만 보면은, 어, 마치 이재명 대표께서 인천 계양을에 다시 출마하는 것이 뭔가 하지 말아야 할 것 같고 잘못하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풍기는 그런, 어, 느낌의 글을 쓰고 있는 것 같네요. 저는 계속 항간에서 나오는 이재명 대표가 뭐 험지를 출마해야 된다, 단호히 반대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험지 출마하는 게 책임감 있는 행동입니까? 이재명 대표가 험지에 출마해서, 음, 다, 당선되지 못하는 것이 책임감 있는 행동입니까? 당선돼서 일 잘하는 사람은 일해야죠. 그리고 인천 계양을의 이재명 대표께서는 재보선으로 당선되셨기 때문에 아직 인천 계양을 주민분들을 위해서 봉사를 한 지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더 많은 일을 해야 되고 인천 계양을 발전을 위해서 할 일이 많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이재명 대표가 험지에 출마해야 한다는 분위기를 잡는 기사들이 보도될 것이라고 단언컨대 예상합니다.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가 중앙정치 무대에서 계속해서 성공적인 정책 활동들을 통해서 많은 지지자들의 지지를 얻고 성장하는 모습들을 두려워하는 이 기득권 세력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득권 세력들은 이재명 대표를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은 기득권이 아닌 대부분의 국민들을 위해서 이 부가 재분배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반드시 이재명 대표를 막으려고 하겠죠. 하지만 통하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재명 대표를 지킵니다.